호랑이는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산이 떠나갈 듯하게 포효를 내뱉는다고 하지요. 저 하늘의 별들도 소멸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찬란한 빛을 한번 발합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역사에서도 멸망 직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소망의 기지개를 켠 일이 있었는데, 그때가 언제였는가 하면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보게 될 요시야 왕 시대였습니다. 그런 점에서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후반기에 나누어 왔던 이 왕들의 이야기 시리즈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남유다의 제16대 왕이었던 이 요시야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면서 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요시야는 8살에 왕이 되어서 31년 동안 유다를 다스리면서 이스라엘의 마지막 희망의 빛이 되었던 인물입니다. 그에 대해서 오늘과 병행구절인 열왕기하의 기록에 의하면 23장에서 그를 이렇게 높이 평가하는 모습을 우리가 읽게 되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화면을 좀 보실까요? 열왕기하 23장 25절입니다. 그에 대해서 성경이 어떻게 평가했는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성경은 이렇게 이스라엘 역대 모든 왕들 가운데 이 요시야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킨 왕은 전무후무했다고 그에 대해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사실요, 그는 어쩌면 비운의 왕이 될 가능성이 훨씬 더 컸었습니다. 그의 부친이었던 아몬은 왕이 된 지 2년 만에 그가 온갖 악행을 다 저지르다가 그 신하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되었고요. 그리고는 8살밖에 안 된 이 어린 나이에 갑자기 왕이 되었다 보니까 그가 할 수 있는 일이 사실 뭐가 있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요시야는 이스라엘 최고의 성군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과연 어떻게 그가 이와 같은 비극적인 운명을 극복하고 위대한 왕으로 오늘 성경이 그를 인정할 만한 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거기에는요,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적어도 두 가지의 중대한 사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 중에 일부분인데요. 첫째는요, 하나님을 만난 사건입니다. 그의 인생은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중에 3절인데요. 이 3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시작합니다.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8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그가 비로소 찾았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그 전까지 그가 하나님을 전혀 몰랐다는 뜻은 아니고요, 하나님을 그가 인격적으로 만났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재위 8년이니까 그가 16살 되던 해입니다. 지금 우리 학생부 정도의 나이 또래이지요. 그때 그가 비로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된 거예요. 오늘 그가 하나님을 만나고 자기의 신앙을 확실하게 갖게 되자 비로소 그의 눈에는 헐어버려야 될 수많은 산당과 아세라 목상들과 우상들로 나라가 온통 뒤덮여 있는 것이 눈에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때부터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단행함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전역에 산재했던 우상들을 모조리 제거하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철저했는가 하면요, 오늘 읽은 본문에 나온 것처럼 아예 우상들을 다시는 생각조차 못하도록 아예 그것들을 다 빻아가지고 가루로 만들어서 우상 숭배자들의 무덤 위에 뿌려서 흔적조차 남지 않게 만들어 버릴 정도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진짜 제대로 만나면 말씀대로 살고자 애쓰게 되고 우상을 제거할 용기가 생기게 되며 참된 예배자가 될 수 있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정말 만나셨습니까?
요시야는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가 아니었어요. 그러나 그가 16살에 하나님을 비로소 그 마음속에 모시고 참된 만남을 갖게 되자 그의 비극적인 운명이 바뀌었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 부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 또한 새롭게 개혁되고 참된 영적 부흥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그의 인생을 바꾼 사건은요, 바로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했던 그 사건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다음 구절부터 나오는데요, 이 6년여에 걸쳐 그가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이루자마자 곧바로 그가 성전을 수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야 마땅하지요. 이제 우상 숭배하던 백성들에게 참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성전이 보수되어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렇게 성전을 수리하기 시작하던 도중에 그 당시 제사장이었던 힐기야가 헌금함에서 모세 오경이 기록된 율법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마도 이전까지 극도로 이 우상에 취해 있던 민족이 다 교회를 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에 빠져 있다 보니까 그때 누군가에 의해서 그 율법책을 거기에 숨겨 놓았던 거겠죠. 그런데 무려 20년이 이 요시야 왕이 임금으로 된 이후에도 20년이 되도록 아직까지도 발견되지 않았던 그 율법책이 성전을 수리하던 도중에 발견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율법책을 요시야 왕이 서기관을 통하여서 듣고 나서 그 율법 가운데 아마도 신명기서였을 거라고 대부분의 학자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나자 그가 옷을 찢으면서 통곡하고 회개합니다. 왜요? 자신과 자신의 나라가 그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얼마나 멀어져 있었는지를 그가 비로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나라가 왜 이와 같이 멸망의 길로 달려가고 있는지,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셨는지 비로소 그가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말씀에 대한 정당한 반응입니다. 회개와 결단과 순종이 있을 때 그때 우리의 삶에도 진정한 영적인 부흥과 개혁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개혁이 뭐예요? 개혁은 버릴 것은 버리고 고칠 것은 고치는 것이 개혁입니다. 오늘 요시야가 버려야 할 우상들을 버리고 고쳐야 될 성전과 예배를 고치고 나자 오늘 그 시대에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참된 오늘 신앙으로 회복되고 돌아왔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짐으로 진정한 영적 개혁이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갔어요. 오늘 이 요시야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이 땅에서 우리도 하나님께 이와 같이 칭찬 듣고 인정받는 인생이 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먼저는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 한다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할 때 그때 칭찬받는 인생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2절을 한번 보실까요? 여기 보시면 요시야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또 조금 다르게 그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오늘 본문 역대기에서는 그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절입니다. 시작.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특별히 여기에 눈에 띄는 부분이요, 첫 줄이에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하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다른 왕들에게서는 잘 찾지 못하는 특별한 지금 표현을 그에게 쓰고 있어요. 과연 그가 어떤 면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걸까요? 보통 정직하다는 것은 어떤 것을 말하는 거죠? 사전적인 용어로 말하면요, 정직은 마음이나 성품이 바르고 올곧은 것을 정직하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요, 사실 그 마음이 바르고 올곧다고 하는 그 기준은 또 뭐지요? 과연 우리가 무엇을 기준으로 아, 저 사람은 참 정직해 이렇게 평가하는 거죠? 오늘 많은 사람들이 솔직하게 말한다 하지만, 그런데 솔직하게 말한다고 할수록 우리는 그 말이 더 신뢰가 안 갑니다. 정치인들을 보세요. 지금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을 보세요. 모두가 다 사실을 말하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다 정직하게 일한다고 말하고 있는데, 그런데 사실은 그 정직함과 사실이 개인적이고 또 정당을 위한 일이지 절대로 모든 사람들이 동의할 만한 사실과 정직은 아니니까 이렇게 더욱더 문제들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어요?
뭐가 정말 정직한 거지요? 하나님은 요시야의 어떤 면을 보고 그가 정직했다라고 표현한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현대인의 성경이라고 하는 번역이 있는데요. 영어에서는 리빙 바이블이라고 하는 번역서가 있는데 이 번역에 보면요, 이렇게 이 정직하다는 부분을 새롭게 표현하고 있어요. 현대인의 성경에는 이 구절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요시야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았다. 그의 조상 다윗이 보여준 길을 똑바로 따라갔고 한쪽으로 벗어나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다시요. 여기 지금 현대인의 성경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사는 것, 그것을 정직이라고 정의 내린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말로는 정직하다고 하면서도 다른 사람에게 믿음을 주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대로 살지 않고 자기가 생각하기에 바른 대로만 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갈 때 비로소 정직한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요시야는요, 성전에서 발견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옷을 찢고 회개했습니다. 왜요? 그동안 얼마나 큰 죄를 범하고 있었는지를 깨닫고 나서 정직해진 것입니다. 자신이 누구인가를 정직하게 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정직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가 무엇을 행해야 할지를 아는 것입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바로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정직하게 살면 인생이 편하지는 않습니다. 인생을 쉽고 편하게 살려면 정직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정직해야 하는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고, 우리가 정직하게 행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이 민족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타락할 때는요, 힘들고 그리고 어려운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할 때가 바로 타락하는 순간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 없으면 더 이상 우리가 정직하게 행하지 않기 때문에 정직하지 않은 이 사회는 타락할 수밖에 없고 정직하지 않은 개인은 타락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정직하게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정직하다고 할 때 그 기준은 정말 무엇입니까? 자기 생각에만 정직한 것은 위험합니다. 오늘도 수많은 인터넷에 들려오는 소식들은 정직한데 그 정직이 인정받지 못해서 서로 분쟁하고 다투고 심지어 그것 때문에 생명을 잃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 정직이 기준이 틀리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아니면 그 정직은 개인의 생각일 뿐입니다. 바라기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그 말씀에 따라 살며 정직하게 행하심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노력할 때 하나님께 칭찬받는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하지 않더라도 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할 때 하나님이 그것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인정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과 병행 구절인 서론에서 보셨던 열왕기로 다시 돌아가서요. 열왕기 23장 24절을 보시면 이렇게 그가 얼마나 정직하기 위해 노력했는지에 대해서 한마디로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보실까요? 우리 이번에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아멘. 그가 왜 이렇게 오늘 종교개혁에 힘쓰고 왜 이렇게 헌신하며 그의 인생을 다 바쳐서 우상을 척결하는 일에 앞장섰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었다. 그렇게 성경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요시야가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밖에 없었던 또 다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그의 인생 전체에 걸쳐서 노력했던 왕이었습니다.
사실 요시야가 아무리 왕이었다 할지라도요, 그의 조상 대대로 습관적으로 행해오던 우상 숭배와 산당 제사를 하루아침에 금하고 모든 우상들을 제거해 버리는 일이 결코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반발이 얼마나 컸겠어요. 백성들이 쉽게 포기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로 인해서 왕의 자리를 잃을 수도 있고, 그것 때문에 또 심지어 그의 부친처럼 목숨을 잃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시야는 기꺼이 위험을 감수하기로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합니다. 바로 이것이 요시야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했다고 칭찬받은 이유였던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는 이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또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선지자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묻고, 그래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이 뜻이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그 심판을 돌이키지 않으실 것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나라의 운명이 이미 결정된 상황에서 그냥 손 놓고 체념하고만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적어도 자기가 왕으로 있는 동안만이라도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백성들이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것이 망해가는 이 나라를 위해 자신이 해야 할 사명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물론 요시야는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또 그가 종교개혁을 끝내 완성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너무나 일찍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개혁이 꽃 피우기도 전에 다시금 멸망과 타락의 길로 갈 수밖에 없었어요. 39밖에 되지 않는 나이에 전쟁에서 죽고 맙니다. 근데 이 전쟁이요, 너무 허무하게 죽음을 맞이하게 된 전쟁이었어요. 열왕기하 23장 29절에 보면 그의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요시야 당시에 애굽의 왕 바로 느고가 앗수르 왕을 치고자 하여 유브라데 강으로 올라가므로 요시야 왕이 맞서 나갔더니 애굽 왕이 요시야를 므깃도에서 만났을 때에 죽인지라. 지금 이 장면은 고대사에서 가장 유명한 3대 전투 중에 하나인 갈그미스 전투를 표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토록 칭찬받았던 요시야의 죽음을 성경은 너무나 무미건조하게 기록합니다. 허무하기 짝이 없는 죽음이었습니다. 당시 이 양대 강국이었던 애굽과 앗수르가 서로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던 중에 애굽이 앗수르를 치기 위해서 므깃도에 오늘 가기 위해 이 유다를 지나가게 됩니다. 애굽은 유다를 멸망시키거나 칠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지금 단지 므깃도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 전략적인 요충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유다 땅을 지나가기 위해 오늘 이곳을 거쳐가는 것뿐입니다. 다만 이 요시야는 애굽에게 그 자리를 비켜주면 돼요. 길을 내주면 그만이었던 싸움인데 굳이 그 전쟁에 끼어들어서 싸우다가 애굽 왕에 의해 죽음을 맞게 된 것입니다. 그만큼 요시야도 어리석은 부분이 있었어요. 그도 분명히 실수가 있었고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가 성경에서 가장 극찬을 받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았던 이유는 그가 완벽한 사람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노력을 하나님이 보셨기 때문입니다. 그는 종교개혁을 끝까지 완수한 자는 아니었지만 그러나 적어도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했던, 정직하게 살려고 했던 그의 믿음을 하나님이 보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도요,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는 것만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노력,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하는 그 열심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여러분 가운데서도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정직히 행하려고 노력했지만 잘 안 될 거예요. 실패할 때가 많을 거예요. 어쩌면 지금까지 행하던 술, 담배 하루아침에 끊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남을 비방하고 거짓말로 속이는 습성을 쉽게 고칠 수 없을 것입니다. 조상 대대로 내려오던 제사를 하루아침에 중단하는 것은 결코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하면 분명 따돌림 당하기도 하고 손해보기도 하고 억울한 일을 겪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직히 행하기 위해 당하는 억울함들, 그 믿음 지키기 위해 손해보고 말씀대로 살기 위해 외톨이가 될 때 반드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을 바꾼 위대한 사람들이 갖고 있는 공통점은요, 그들이 다 쉬운 길을 선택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선택한 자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편한 길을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정직한 길을 선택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젊은 나이에 종교개혁을 시도한 요시야는 이스라엘 전체 역사에서 보면 크게 성공했다고 할 수 없는 이스라엘의 멸망을 막지도 못했던 왕이었지만, 그러나 그가 시도한 노력은 그래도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이스라엘에게 한 줄기 희망의 빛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도 이스라엘의 멸망은 막지 못했습니다. 요시야가 죽고 나자 얼마 되지 않아 유다 역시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 멸망하게 되고 예루살렘 성전은 완전히 불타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로 인해 시내산 언약은 끝이 났고, 그로 인해 다윗과 맺었던 언약도 끝이 났습니다. 그러나 아직 끝나지 않은 약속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과 맺었던 언약입니다. 그 아브라함과 맺었던 언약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하셨습니다. 그 결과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나라가 없기 때문에 그들은 왕도 없었고 그들은 더 이상 한 나라의 백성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을 모시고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자격을 얻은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미 불타 없어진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곳이 바로 예루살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곳에서 우리를 영원히 버리지 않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육체를 찢어 성전을 이루신 주님의 십자가를 다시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황무지와 같은 이 세상을 옥토로 만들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모두가 다 절망할 때 그 가운데 요시야와 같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직하게 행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감으로 이 역사를 바꾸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런 참된 성도님들이 되어 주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